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칠백팔십구 기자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의 새벽 공기가 아직 차갑게 식지 않은 어느 날 한 장의 짧은 영상이 전 세계를 흔들어 놓았다. 트로트 소년이라 불리던 정동원이 미국 무대 한복판에서 또렷한 영어 한 문장을 내뱉는 순간 회의장은 숨소리마저 멈춘 듯한 정적에 잠겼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장면이었다. 준비된 통역사도 손을 멈추고 카메라는 순간적으로 초점을 잃을 만큼 충격을 받았다. 음악은 마음을 잇는 다리라는 정동원의 첫 문장은 소년의 목소리라기보다 하나의 선언처럼 울렸다. 그 말이 끝나자 객석 곳곳에서 고개를 드는 사람들의 눈빛이 반짝이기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가 어둡던 무대 위에 갑자기 조명을 켜 올린 듯한 분위기였다. 사람들은 그동안 정동원을 노래로 기억했다. 맑고 또렷한 음색으로 무대를 채우던 어린 가수. 그러나 오늘 그가 꺼낸 것은 음표가 아니라 언어였다. 그리고 그 언어가 국경을 뛰어넘어 관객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될 줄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 한국에서도 반응이 순식간에 끓어올랐다. 가장 먼저 놀란 이는 영탁이었다. 예능 녹화 현장에서 처음 영상을 본 그는 손바닥으로 입을 막고 너 언제 이렇게 영어가 늘었니라고 중얼거리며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화면 속 소년이 보여준 당당함과 차분함은 그에게도 낯선 충격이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알지 못했다. 그 한 문장 뒤에는 그동안 아무도 들여다보지 않았던 조용한 시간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조용히 연습했고 누구보다 꾸준히 스스로를 다듬어왔던 정동원의 하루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흔히 화제가 된 영상만 바라본다. 그러나 그 영상을 낳은 과정은 대개 어둡고 조용한 공간 속에 남아있다. 그리고 이번 이야기 역시 그 어둠 속에서 서서히 빛으로 걸어나온 한 소년의 성장 기록에 가깝다. 이제 우리는 그 빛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따라가 보려 한다. 무대 뒤에서 시작된 작은 떨림이 어떻게 전 세계를 울리는 파동으로 번져갔는지, 그리고 그 파동이 어떻게 한 소년의 인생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어 놓았는지, 그 흐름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지금부터 우리는 정동원의 시간을 천천히 되짚어 보려 한다. 이 여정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다. 알려지지 않았던 진실에 가까운 기록이다. 다음 장면에서는 그가 처음 미국 무대에 발을 내딛던 순간의 공기와 표정, 그리고 아무도 듣지 못했던 숨소리를 따라가 보게 될 것이다. 그곳에서부터 이야기는 본격적으로 열린다. 이천이십오 년 봄, 정동원은 생애 처음으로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다. 목적지는 로스앤젤레스, 세계 각국의 아티스트와 프로듀서들이 모이는 K팝 글로벌 컨퍼런스 현장이었다. 국내에서는 트로트 아이돌로 유명한 그였지만 해외에서는 아직 낯선 이름이었다. 낯선 공항, 낯선 언어, 낯선 무대. 그의 곁엔 매니저 한 명뿐이었고 행사 당일 아침까지도 모든 스케줄은 통역을 동반하는 전형적인 한류 아티스트의 공식 일정으로 계획되어 있었다.
그러나 아무도 몰랐다. 정동원은 이미 다른 준비를 하고 있었다. 수개월 전부터 매일같이 반복해온 작고 조용한 연습. 그것이 이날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무대 위에서 폭발하게 될 줄은. 행사 당일 오전, 엘에이 컨벤션 센터의 로비는 북적이는 인파와 플래시 세례로 가득했다. 각국의 기자들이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삼각대를 펴고 통역사들은 번역용 이어폰을 착용한 채 대기하고 있었다. 무대 뒤편에서는 참가 아티스트들이 차례를 기다리며 준비에 집중하고 있었다. 그 가운데 정동원은 한쪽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 핸드폰으로는 짧은 영어 문장을 반복해서 듣고 있었고 작은 수첩에는 직접 써 내려간 메모가 빼곡했다. 누가 보더라도 긴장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결연했다. 누군가 말을 걸자 미소를 지으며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고 무대 스태프가 그의 차례를 알리자 천천히 마이크를 쥐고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갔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이었다. 카메라 플래시가 다시 터지고 사회자가 간단한 소개를 마치고 통역사를 통해 질문을 전달하려던 찰나 정동원은 조용히 고개를 들고 영어로 말했다. Thank you for inviting me today. I am very honored to be here. 몇 마디로 시작된 그 말은 곧바로 객석의 분위기를 바꾸었다. 통역사는 당황한 듯 멈칫했고 사회자 역시 순간적으로 웃으며 통역이 필요 없는 상황임을 이해했다. 이어지는 대화는 모두 영어로 진행되었고 정동원은 질문에 유창하게 대답했을 뿐 아니라 간간이 위트 있는 농담으로 청중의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 그 장면은 영상으로 기록되어 빠르게 온라인으로 퍼져나갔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다. 노래는 물론 인터뷰까지 통역 없이 가능한 트로트 소년이라니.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그러나 정작 가장 놀란 건 가까운 사람들이었다. 특히 영탁은 제이티비씨 예능 녹화장에서 그 장면을 처음 접했을 때 말을 잇지 못했다. 화면 속 정동원이 또렷한 발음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이야기하고 음악은 언어를 넘어 감정을 나누는 방법이라고 말할 때 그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손바닥으로 얼굴을 가렸다. 너 언제 이렇게 영어 잘했냐고 묻는 그 목소리는 감탄과 당황, 자랑스러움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다. 그리고 그는 잠시 말을 잃은 채 영상 속 장면을 다시 재생했다. 영상이 올라오고 하루 만에 정동원의 이름은 한국뿐 아니라 트위터, 틱톡 등 전세계 플랫폼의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다. 팬들은 정동원의 발음을 따라하는 영어 챌린지를 올렸고 미국의 한 음악 매거진은 그를 차세대 크로스오버 아티스트로 소개했다. 일본, 필리핀, 캐나다 방송국에서는 즉시 인터뷰 요청이 이어졌다. 단 한 번의 영어 인터뷰가 그의 경계를 단숨에 넓혀버렸다. 하지만 정작 그 안에 담긴 진짜 이야기는 여전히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다. 정동원이 영어를 배운 방법, 그 배경에는 전혀 다른 서사가 있었다. 그는 유학을 간 적이 없었다. 유명 어학원을 다닌 적도, 비싼 개인 튜터를 둔 적도 없었다. 대신 그는 매일 밤 자신의 방에서 노트북을 켜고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반복해서 봤다.
등장인물의 말투를 따라하고 노래 가사를 직접 써서 따라 부르며 단어와 문장을 익혔다. 영어 자막을 보며 말하기 연습을 한 시간은 단 삼십 분. 하지만 그 삼십 분을 매일같이 꾸준히 재미로 이어간 지 이 년이 넘었다. 그의 영어 발음이 자연스럽고 억양이 유창했던 이유는 바로 그 속에 있었다. 노래를 통해 습득한 리듬감과 발음의 감각, 자신이 잘 아는 방식으로 언어를 익힌 것이다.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엘에이 인터뷰 도중 나왔다. 한 기자가 그에게 물었다. 영어를 언제, 어떻게 배웠느냐고. 그 질문에 정동원은 손을 가슴에 얹고 웃으며 말했다. 저는 영어를 책으로 배운 게 아니에요. 그냥 어릴 적 좋아하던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따라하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그 말에 객석에서는 놀라움과 박수가 동시에 터졌다. 그리고 이어진 말이 있었다. 언어는 저에게 벽이 아니라 다리였어요. 이 문장은 인터뷰 이후 수많은 기사 제목에 인용되었고 팬들은 이 말을 해시태그로 달아 응원했다. 이 짧은 순간은 곧 정동원의 철학을 함축하는 명장면이 되었다. 그러나 그날 모든 인터뷰가 끝난 뒤의 장면은 그보다 더 잊을 수 없었다. 무대 뒤편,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대기실, 정동원은 땀이 밴 셔츠를 갈아입지도 못한 채 의자에 앉아 있었다. 옆에는 아직 마시지 않은 생수 한 병이 놓여 있었고 그는 조용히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화면에는 전 세계 팬들이 보낸 디엠 메시지가 켜져 있었다. Thank you for your voice. You made my day. I am learning Korean to understand your songs. 그는 한 문장씩 읽어 내려가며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한국어로 말했다. 진짜 신기하다. 이게 다 팬들 덕분이야. 눈빛은 지쳐 있었지만 그 안에는 묘한 평온함과 뿌듯함이 서려 있었다. 그 순간이야말로 정동원이 그날 느꼈던 모든 감정을 가장 고요하게 드러낸 시간이었다. 그 후 한국으로 돌아온 정동원은 영탁과의 방송에서 인터뷰 후일담을 털어놓았다. 영탁은 그 자리에서 영어 공부를 시작하겠다고 선언했고 팬들은 실시간 댓글로 영탁 글로벌 데뷔 가자며 응원글을 쏟아냈다. 두 사람의 이 유쾌한 경쟁은 트로트 팬덤 내에서 하나의 문화처럼 자리 잡았다. 사람들은 단순히 실력을 넘어서 정동원이 보여준 진정성과 꾸준함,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방식은 거창하지 않았다. 수첩 한 권, 오래된 노트북, 그리고 매일 밤 삼십 분. 그것이 정동원이 가진 유일한 도구였고 동시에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특별한 인맥도, 대단한 배경도 없이 그는 오직 자신의 리듬과 언어 감각을 믿고 나아갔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는 언어를 넘어 감정을 공유하고 국경을 뛰어넘는 교감을 만들어냈다. 그가 외운 것은 단어가 아니라 마음을 전하는 방법이었다.
이제 업계에서는 정동원을 글로벌 트로트 시장의 핵심 주자로 주목하고 있다. 스페인어 버전의 신곡, 일본 아티스트와의 협업, 아랍어 팬들과의 라이브 방송 등 정동원 유니버스는 계속 확장되고 있다. 하지만 정작 그는 아직도 매일 밤 노트북으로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다. 큰 무대를 마친 그가 돌아가는 곳은 여전히 조용한 방, 낡은 이어폰, 그리고 팬들의 메시지가 담긴 작은 화면이다. 그 시작점이 어디인지 잊지 않기 위해서다. 그의 영어 인터뷰가 남긴 것은 단지 글로벌 화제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노력의 흔적, 진심의 무게, 그리고 감동의 파동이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서야 그 장면을 다시 들여다볼 수 있게 되었다. 화려함 이면에 숨겨져 있던 한 소년의 고요한 시간. 그 시간은 지금도 계속 흐르고 있다. 누군가의 성장에는 늘 빛나는 순간이 따라붙는다. 그러나 그 빛은 결코 스스로 밝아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견디고 버텨온 어둠 속에서 만들어진다. 정동원이 보여준 단 한 번의 영어 인터뷰는 그렇게 만들어진 빛이었다. 화려한 무대와 박수갈채 너머에는 우리가 보지 못한 무수한 밤과 자그마한 노력이 있었다. 그는 단지 영어로 인터뷰를 한 것이 아니라 언어와 문화의 벽을 자신의 방식으로 허물어낸 것이다. 그것도 거창한 수단이나 환경이 아닌 아주 일상적인 시간들 속에서. 정동원의 진짜 힘은 발음이나 문법에 있지 않았다. 그의 말 속에는 단단한 진심과 오래된 습관에서 비롯된 신뢰가 있었다. 언어는 도구가 아니라 태도였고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열었다. 팬들의 메시지에 직접 답장을 남기고 각국의 언어를 배우려는 노력 속에서 사람들은 단지 스타가 아니라 한 인간의 성장을 목격했다. 그리고 그 성장은 우리가 익숙하게 보던 빠른 성공 위 이야기와는 달랐다. 그것은 느리고 조용했으며 무엇보다도 따뜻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아이돌은 매니지먼트가 만들고 스타는 언론이 키운다고. 하지만 정동원의 이야기는 그 통념을 조용히 부수었다. 그는 누구의 손에 이끌려온 것도 누군가의 전략 안에서 만들어진 존재도 아니었다. 오히려 그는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었고 자기만의 속도로 세상을 향해 걸어나갔다. 그리고 그 걸음은 어느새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자극이 되었다. 나도 하루 삼십 분이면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겠다는 희망을 품게 만든 것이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글로벌 무대는 끝이 아니라 첫 장에 불과하며 언어를 넘어 감정을 공유하는 무대는 앞으로 더 넓어질 것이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가 여전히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먼저 생각한다는 사실이다. 수많은 제안과 계획 속에서도 그는 그 출발점을 잊지 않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의 정동원에게 더 많은 기대를 걸 수 있다. 그는 지금도 무대 뒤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당신은 어떤 순간에 가슴이 뛰는가? 만약 정동원의 이야기 속에서 무언가 따뜻한 떨림을 느꼈다면 그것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변화의 시작일 수 있다. 그 변화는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 하루 삼십 분, 작지만 꾸준한 당신만의 시간이 바로 그 시작일 것이다. 정동원은 우리에게 증명했다. 가능성은 누군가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것임을.
이 이야기가 마음속에 작은 불씨 하나를 남겼다면 그 불씨를 함께 키워나가길 바란다. 트로트 뉴스 칠백팔십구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진심 어린 이야기들을 이어갈 예정이다. 정동원의 다음 걸음이 궁금하다면 우리와 함께 그 여정을 따라가보자. 아직 들려줄 이야기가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어쩌면 다음 이야기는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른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